안녕하세요, 이마조입니다. 오늘은 게임을 좋아하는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공포게임을 하려고 하는데요. 게임 이름은 파피플레이타임이고요. 게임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제가 공포를 못 느끼는 사람이라 별로 안 무섭겠네 하고 안 했다가 보니까 스팀에서 무료로 할 수 있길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시죠. 자, 챕터 1 진퇴양난. 플레이타임 회사의 전 직원인 당신은 마침내 공장에 돌아왔습니다. 그곳의 사람들이 모두 사라지고 오랜 세월이 지난 후죠. 이 파란색 인형이 마스코트인가봐요. 한번 바로 가볼게요.
지금부터 당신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. 그 이름은 파피. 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.
대표님인 것 같죠?
소녀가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줍니다. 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. 진짜냐고요? 보시지요.
인형 만드는 회사인 것 같아요.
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.
안녕, 내 이름은 파피야. 널 사랑해. 내 구두 좀 닦아줄래?
당연하지, 파피. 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.
완벽해. 고마워.
머리카락이 튼튼해서 빗질에도 빠지지 않고 양귀비 꽃 같은 향기도 나죠. 혹시 더 하고 싶은 말이 있니, 파피?
난 진짜 여자아이야. 너처럼.
지금은 뭐라고?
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고 싶으시다면 단돈 2.99달러에 플레이타임사의 공장 견학을 해볼 수 있습니다.
아니, 이게 진짜 실제 영상인 건가?
지구상 가장 마법 같은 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.
아니겠죠? 만들어진 영상이겠죠?
뭘 망설이시나요?
게임을 위해서.
어서 공장으로 오세요. 저희는 언제나.
아니, 이제 리얼하게 잘 만들었다. 파피 플레이 타임. 재밌을 것 같아. 다들 아시죠? 무슨 뜻인지? 갑자기 이렇게 시작한다고요? 오, shit. Shift 누르면은 달리기, 걷기 바꿀 수 있습니다. 뭐 해야 되나 이거? 이거 방탈출 게임인가? Shit.
어? 아, 이걸 풀어야 되나봐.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CCTV 있어. 누가 날 보고 있나, CCTV로 혹시? 어? 뭐야, 이거 먹을 수 있는 거구나. 비디오를. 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. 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. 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. 그러니 침입자 여러분, 미리 알려드립니다. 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. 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. 자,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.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.
아, 제가 파피 인형을 만드는 회사의 전 직원인데 지금 침입을 했나봐요. 뭘 목적으로 침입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직원들한테 안 걸리고 잘 도망 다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건가? 초록, 핑크, 노랑, 빨강? 초록, 핑크, 노랑, 빨강? 이 색깔이 있었나? 초록, 핑크, 노랑, 빨강? 오, 야, 이게 저기에 힌트가 있었네요. 좀 어렵다. 좀 그냥 공포 게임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어려운 요소들이 있네요. 저만 어려운가요? 오, 파란색 테이프. 이번엔 파란색 테이프가 나왔네요. 바로 넣어보고. 뭐야? 오, 로봇 팔이다. 로봇 팔을 낄 수 있나봐요. 뭐 잡아서 끌어당길 수도 있고. 사람을 죽일 수도 있네요.
아, 두 개 동시에 눌러야 될 때 길게 손을 뻗어서 동시에 누를 수도 있고. 오, 꼈다. 어? 근데 한 손밖에 없네? 오. 다 받고, 여기가 다음 단계인 것 같죠? 오, 뭐 소리가 좀 무서워집니다. 빨강 손. 빨강 손이 있어야 돼요. 뭐야? 어? 뭐야? 오. 뭔데? 오. Staff only. 뭐야? 잠깐만. 이 인형이 다 목이 잘려져 있죠? 문 닫아놔. 발전기가 있고요. 뭐 해야 되지? 어? 뭔 소린데? 뭐 소리가 났는데? 파란 손. 이거 잡으면 왠지 아플 것 같은데? 되네. 오케이. 감싸서 전원 공급. 됐다. 불을 켰습니다. 불을 켰고, 뭔데 이거? CCTV 또 있네. 네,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. 뭐 바뀌었나? 여기 인형이 없어졌어요? 인형 있지 않았나? 문이 열렸고, 안 열리고, 다 안 열리노. 그러면 여기로 가볼게요. 오, 뭔데? 뭐 있었는데? 뭐 있었는데? 여기로 가야 돼요. 오, 뭔데, 뭔데? 뭐나? 뭐야, 탈출한 건가?
응? 뭐야? 무슨 아이템이야? 아, 파랑은 꽂았고 빨로파가 필요한디 노란 비디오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떨어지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너 빨간 거 있다. 먹고 노랑. 아, 있다. 초록이 얻었고. 뭐야 여긴. 아씨, 떨어져 보고 싶게 생겼네. 근데 뭐 무서운 게 없는데? 좀 나중에 나오려나? 오, 뭔데? 뭐 하려고? 뭐지? 인형 뽑기 좋고요. 뭔데? 아, 빨강 손. 네, 양손 다 얻었고요. 근데 노랑 테이프는 모르겠네.
리치, 허기 박스들은 다 어디 갔어?
모르지. 알아도 말 못해. 관리팀이 여길 마지막으로 청소했을 때 기억나?
아니.
이렇다니까 이 멍청한 회사에 뭘 아는 놈이 하나도 없어. 아, 하여간 창고에 고아원 쓰레기를 들인 이후로는 그놈의 상자가 한 번도 제자리에 있질 않는다고.
그래.
브랜드에 맞는 좋은 프로그램이란 건 알겠다고. 근데 제조팀이 우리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일 때는 진짜 돌아버리겠어. 허기 상자들이 어딨는지 못 찾겠다고.
리치.
아, 그래, 알겠어. 맞아. 다 고아들을 위한 거니까 그냥 상자 수만 적었으면 좋겠어. 그럼 감당성이 좀 생길 텐데. 이런 말이 있나? 감당성?
가보자 일단. 문 열렸고 여기도 들어가 볼까 한번? 안 들어가지네. 오케이, 이제 튜토리얼이 끝난 것 같죠? 일로 가보고 싶은데? 뚝딱 뚝딱 뚝딱. 아, 여기도 길이 있네. 어우 쉣, 길이 너무 무섭게 돼 있다.
여기로 가야겠죠? 못 가네? 아, 여기서 이렇게 와서 오케이. 자동으로 움직여요. 뭐 이상한 거 나오려나? 곧 나올 때가 됐는데? 너무 오, 야야야야야, 잠깐만. 귀엽네. 인형 뽑기네요, 완전. 자, 이제 뭘 해야 될까? 파워가 필요합니다. 파워. 전기 어딨어? 전기가 어디 있을까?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보자고. 빨강 비디오가 필요하고요. 빨강 비디오. 나이스.
자, 스텔라. 왜 플레이타임 공장에서 일하고 싶죠?
어린 시절 제게 장난감은 마법 같았어요. 제 방바닥에서 전 세계 어디로든 바로 갈 수 있었죠. 정말 황홀했어요. 그래서 장난감 공장에서 일하면 아이들한테 그런 경험을 똑같이 줄 수 있겠다고 생각했죠. 정말 기분이 좋을 거예요. 근데 가끔은 정말, 정말 돌아가고 싶어요. 어렸을 때로요. 참 이상하죠. 사실 어른은 나이 든 아이일 뿐인데 자기가 어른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걸요? 몸만 늙을 뿐이죠. 그렇게 늙다가 죽는 거예요. <laughs> 인간의 몸은 영원히 젊지 않아요. 하지만 나무처럼 사람보다 훨씬 나이가 많으면서도 살아있는 게 있잖아요.
누가 면접 본 영상 같은데 좀 으스스하네요.
제 말은 지금 살아있는 최고령자도 나무보다 젊다는 거예요. 그런 면에서 모든 인간은 상대적으로 젊은 것 같아요. 그쵸?
좋아요. 본론에서 벗어나긴 했는데.
의미심장한 것 같기도 하고. 뭐야? 일단 저는 제 할 일 먼저 하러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, 파워 찾았고요. 잠깐만. 일단은 이거부터 땡기고 여기로 와서 이제 뭐야? 오! 오! 아니, 떨어지는 게 더 무서웠네. 다시 가서 당겨주고, 이거를 열로 감는 게 더, 오케이. 왜 안 나가죠? 됐다. 불이, 전기가 간다. 전기가 통했고, 저는 내려가야겠죠? 왔던 길로. 이렇게 내려가니까 빠르던데? 오, 씨, 무서워라. 예? 오, 뭔데? 오케이, 전기 공급해서 공장이 가동이 된 모습이고요. 이거 땡겨야 되나? 오오오, 뭐야? 내가 이 공장을 왜 또 활성화시키고 있는 거죠? 뭐 하는 거지? 뭔데, 뭔데? 뭐? 가야 되나? 어씨, 못 가고요. 뭔 소리야? 오, 인형이 만들어졌어요. 넘어갈 때 같이 넘어가야 되나? 열리겠죠? 안 열리네. 어? 아, 여기 있다가? 오, 뭐야. 스캐닝. 저걸로 문을 열었어요. 갑시다. 우와, 놀래라. 야, 뭔데? 놀래라. 야, Hi. 누구세요? 너 여기 올 수 있니? 뭐 다쳤다. 잠깐만. 갈 수 있네? 오, 씨, 뭔데, 쟤? 별로 안 무섭네. <laughs> 네. 별로 안 무섭죠? 안 무섭죠? 뭔데? 잠깐만. 어떡해? 막 다른 길인데? 몰라, 일단 가보자. 와, 잠깐만. 좀 그렇네.
오, shit. Shit. 뭐가 온다. 뭐가 와요. 절대 뒤 보지 마. 절대 뒤 돌아보지 마. 모르겠고 앞으로만 가. Shit! 다쳤다. 아! 오! <laughs> 놀래라. <laughs> 잠깐만요, 여러분. 아니, 별로 안 무섭긴 한데. <laughs> 아, 이까지만 하고 그러면 끄겠습니다. 는 아니고 계속 해야겠죠? 나가게 하고 싶은데. 아, 잠깐 머리야. 잠깐만. 저기로 가면 얘가 나오잖아 또. 아, 얘로 갔어야 되는 거네. 이씨. 알아도 무섭네. 와. 일단 가. 도망가. 여기 또 이겠지. Hi. 쟤가 날 쫓아오는데 어디로 가야 돼? 아, 죽었다. 아! <laughs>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이거 길을 찾아야 되는구나. 길 찾기가 너무 무서운 게 아니라 어려운데? 가자. 귀엽게 생겼네. 잘 있고. 여기서 이제 hi. 응, 내가 먼저 가죠. 돈. 일단 가. 옆으로 가. 여기서 어딘데? 앞으로 가. 오, shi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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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막혔는데? 모르겠어. 일단 가. 야, 오지마. 오지마. 오지마세요. 타! 오, shit. 아, 더 가야 돼? 제발. 엄마! 어? 야, 야, 야. 야! 잠깐만.
아이씨. 가자. 오케이, 하나도 안 무섭고 이제 길 다 알았고. 아니 왜 알아도 무섭지? 가자, 따라와. 내가 먼저 갈게. 일단 일로 와. 오케이, 내려가고 내려가고 뒤로 못 가고 뒤로 못 가고 내려가고 뒤로 가야 되는데? 오씨! 내가 먼저 갈게. 천천히 와. 천천히 따라와, 천천히. 아니 여기서 길이 어디지? 아까 갔었는데? 여기 말고 더 가서 벌써 막혀있잖아. 와, 여기구나. 빨리 가. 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. 아, 빨리. 잠깐만. 여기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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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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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열어주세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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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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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제발 빨리 가줘 제발. 그렇지. 어, 막혔어. 응? 어? 어! 아, 다 왔는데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? 다 왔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고. 오, 뭐야? 오오오, 나이스. 죽었나? 잠깐만, 이거 이제 뭐 해야 되노? 꽃을 찾은 것 같죠? 오케이, 테이프 찾았고, 테이프 보러 갑시다.
마지막 기록. 대상 실험체 1006 프로토타입. 프로토타입은 타 실험체들의 능력도 가진 동시에 조율과 협력 능력까지 있는 게 확실하다. 실종 상태지만 오늘 사건들과 관련이 있는 게 분명하다. 프로토타입의 실종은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간과되지 말았어야 할 과학적 과정의 결함이었다. 그래서 이 기록을 남긴다. 같은 실수가 두 번 반복되어선 안 되니까. 향후 실험체는 반드시 보안이 엄격한 장소에 격리하고 폐기해야 한다.
난 하나의 돌파구만 있어도 돌아오고 말 것이다. 우리는 과학의 이름으로 전진해야 하며 우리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이해는 필요 없다. 기록 좀.
이 녹음한 게 난가? 이 녹음을 하고 다시 돌아온다고 했으니까 돌아온 것 같은데 한 번 더 쭉 가볼게요. 가자 가자 가자. 별로 안 무섭네. 귀여운 애들 있고. 아, 또 이런 데가 무섭긴 한데. 쉣. 문을 막아놨네? 손이 통과해요. 야, 씨, 꿈에 나올 것 같은 브금이다. 야, 이거 무섭다. 야, 이거 무섭다. 이 자식아. 어머나?
넌 케이스를 열어줬어.
헉? 아, 이렇게 챕터 1이 끝이 나는 것 같네요. 와, 별로 제가 공포를 안 느껴서 공포게임 별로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한번 해보니까 뭐 그렇게 무섭진 않지만 좀 어려운 플레이 요소들도 있는 것 같고 좀 더 무서운 게임이 있으면은 그게 더 재밌을 것 같네요. 별로 안 무서웠어가지고 다음에는 챕터 2나 더 무서운 게임 영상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보고 싶으신 게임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차근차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